안녕하세요, 빨간맛입니다. 우선 오늘 장 반등 나왔고요. 상승 추세의 전환이라기보다는 연이은 하락장에 따른 기술적 반등, 즉 조정 구간에 돌입했습니다. 공매도 금지도 과거에는 하락의 신호탄이었는데 이번에는 반등이 나왔고요. 환율 가격도 미국 긴축 종료 기대에 1299원대를 터치했죠. 매일매일 장이 오르고 내리고에 일희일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엔 장기적인 추세에 따라서 투자 계획을 잡고 진행을 하셔야 나중에 손익전하실 때 실수가 혹여나 있다고 하더라도 투자 시장에서 따로 피해 보지 않으시고 살아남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 추세로 가게 되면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는 거고요. 11월이 조금 쉬어가는 텀이라고 보셔야지 오늘 하루 증시 보시고 앞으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는 건 조금 섣부른 판단이라는 겁니다. 우선 반등 나올 때 수급 맞춰서 저희 무료방에서는 오늘 오전에 지오릿 에너지 추천드리고 8% 수익 먼저 내드렸고요. 예수금 늘리시는 거에 계속 집중을 한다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장은 여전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특히 지금 국내 주식으로 자금이 모두 몰린다라고 하면 하루아침에 대폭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이다 보니까 필수적으로 꼭 자금을 나눠서 운용을 하셔야 되고요. 나중에 낚으실 대어 종목들 12월부터 제가 바로 드릴 거라고 했죠. 한 달 남았네요. 뭐 2차전지 장비주네, AI 반도체네, 원자재 주식이네 다 기억들 하실 겁니다. 수익 손실 반복 매일 하실 건데 스윙 종목 2개에서 3개 정도 잘 잡아서 수익 제대로 보시고 나오시면요, 1년 내내 매매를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수익이 크게 나오기도 하니까 그만큼 흔한 기회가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일주일 보유하셔서 30% 이상 수익, 주식 매매 시작한 이래 단 한 번도 해보시지 못한 분들도 많으실 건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래 하단 링크로 문의 주시고 무료 안내 다 받으시고요. 2차전지 이후에 어떤 테마가 연말을 장식하는지 미리 사전에 준비를 다 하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차트 분석으로 좀 더 면밀하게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꾸준히 이어서 잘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